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선청을 하셨던 분들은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으셨을 거고요. 선청을 안 하셨던 분들은 조금 늦게 받으셨을 것 같아요. 저 굉장히 빨리 받았어요, 정보. 제가 그냥 열어봤어요. 우연히 봤는데 이게 보이더라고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팬미팅을 하게 될 것이고요. 8월 15, 16, 17일에 걸쳐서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성격 급하신 분 계시니까 저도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8월 가수님과 함께하는 일정 안내. 안녕하세요. 황영웅 가수 소속사 주식회사 골든보이스입니다. 열흘 전 가수님께서 저랑 데이트 어떠세요? 라며 여러분들의 마음을 마구마구 흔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파라님들 어떤 데이트를 하게 되실지 많이 설레고 궁금하셨죠? 가수님이 준비한 데이트 코스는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팬미팅입니다. 작년 여름 뜨거웠던 열기 기억나시지요? 이번에는 어떤 컨셉으로 어떤 모습으로 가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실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2025년 여름 팬미팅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일정 25년 8월 15, 16, 17일, 장소는 연세대학교 대강당. 그 다음에 티켓 오픈은 3월 셋째 주, 아니 7월 셋째 주. 팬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7월 둘째 주에 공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니 다음 주를 기다리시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일단은 일정을 발표해 주셨어요. 8월 15, 16, 17일, 장소는 연세대학교 대강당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에 알려주실 것이고요. 티켓팅은 7월 셋째 주, 7월 셋째 주에 티켓팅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또 두근두근 또 누구에게 부탁을 해야 될까 또 이런 고민에 또 빠지실 것 같아요. 산 넘어 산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이제 소식을 들었는데 또 어떻게 티켓팅을 할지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연세대학교 이 대강당이 1649석 규모더라고요. 그래서 1500석만 한다 그래도 4500명이 가수님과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나는 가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세 번 봐야 돼 이러신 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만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골고루 가수님과 이렇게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제 이런 소문이 많이 돌았어요. 그죠? 8월 15, 16, 17 해가지고 신촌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이런 소문을 돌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 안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공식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유튜버들이 앞질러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카페에 어쩌면 마이너스 요인일 수도 있어요. 자꾸 카더라 카더라 소문이 돌고 우리 팬들은 카페에 집중해야 되는데 유튜브에 집중하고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달 안 해드렸고요.
여기는 지난번에 했던 명화 라이브 홀보다는 정말 정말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가 어디 가서 있을 공간이 전혀 없었어요. 그죠? 지하에 좀 있었고 뭐 이렇게 했는데 너무 공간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크기보다는 훨씬 더 좋은 규모더라고요. 그리고 연세대학교에 보니까 새천년 기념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거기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봤더니 아니더라고요. 거기는 800석 규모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는 1649석 규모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수님과 이렇게 좀 더 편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좌석 배치도를 봤더니 1층 있고 뒤쪽은 이렇게 복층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계산이 서죠. 그쵸? 1층 맨 앞줄이 좋은 자리예요. 그쵸? 그래서 1층에서 만약에 뒤쪽으로 밀릴 것 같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는 게 또 방법이다. 이제 우리가 티켓팅에 대해서는 도사가 돼버렸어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가 조금씩만 양보하면 골고루 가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는 기필코 3번 만나야 되겠다. 그러면 또 피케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끝까지 갈 때까지 간 거예요. 아침에 말로는 D-6주니까 오늘쯤 발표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오늘 발표해 줄지 다음 주 월요일 날 발표해 줄지 그랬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오늘 발표를 해 주셨어요. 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제가 쇼츠를 올렸잖아요. 넌 너무 예뻐. 애기야 부를 때 빨리 나와. <laughs> 근데 애기야 부를 때 빨리 나와 했는데 애기가 안 나오고 <laughs> 소속사에서 나오셨어요. 어쨌든 가수님의 소식을 이렇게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떤 분 댓글이 올라오셨더라고요. 제가 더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그런다고 핑계대면서 제가 더 보채는 것 같은 게 다 보였나 봐요. 하여튼 너나 없이 다 답답했었는데 이제 조금 숨통이 트였어요. 그죠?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아, 근데 어떡한데요. 저 내일 비행기 참 월요일날 바로 비행기 타는데, 하여튼 비행기 타기 전에 9시에 소식이 올라오면 제가 또 알려드리고요. 비행기 타고 가는 도중에 또 무슨 얘기가 있겠죠. 그죠? 제가 되는 대로 쇼츠를 통해서라도 소식은 전달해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없을 때 티켓팅이 될 것 같은 가능성이 있어요. 가능성이 있는데 글쎄요, 16일 날 티켓팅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도 티켓팅에 동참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제 티켓팅이 관건이에요. 모두 모두 옆에 이제 손 빠른 사람, 빠른 컴, 빠른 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섭외하셔가지고요. 꼭 성공하셔서 이 뜨거운 여름에 가수님을 만나서 더 뜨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